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삼촌 그 삼촌입니다. 이번에 읽어줄 이야기는 탈무드, 진정한 효도, 그리고 주인을 살린 개입니다. 세로 엮음 정지인, 그림 황수민, 교원 올스토리. 진정한 효도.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젊은이가 나이든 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었어요. 젊은이는 부자여서 아버지에게 귀한 음식을 자주 대접해드렸지요. 하루는 젊은이가 살찐 암탉을 맛있게 요리해드렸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어디서 이런 통통한 암탉을 구해왔니? 아버지는 흐뭇한 얼굴로 아들에게 물었어요. 뭘 그런 걸 궁금해하세요. 그냥 드시기나 하세요. 아들이 귀찮다는 듯 시큰둥한 목소리로 대꾸했어요. 아버지는 서운했지만 닭고기를 한입 베어물며 다시 말했어요. 정말 맛있구나. 닭이 어디서 나는지 좀 알려다오. 자꾸 묻지 마시고 식기 전에 빨리 드시라니까요. 아들이 퉁명스럽게 쏘아붙이는 바람에 아버지는 더는 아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 뒤로도 젊은이는 틈만 나면 아버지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그때마다 아버지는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저 묵묵히 먹기만 했지요. 한편 마을 사람들은 젊은이네 집 앞에 종종 멈춰서곤 했어요. 맛있는 음식 냄새가 솔솔 퍼져 나왔으니까요. 아휴, 맛있겠다. 저 영감은 복도 많지. 그러게요. 오늘은 또 얼마나 귀한 음식을 드시려나. 마을 사람들은 창문 너머 식탁을 바라보며 침을 꼴깍 삼켰어요. 저런 값비싼 음식을 자주 해드리다니 아들이 보통 효자가 아니에요. 암, 그렇고 말고 효자 중에 효자지. 저 영감은 효자 아들 둬서 호강하는구나. 부럽네 부러워. 마을 사람들은 한결같이 젊은이를 칭찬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젊은이의 아버지는 씁쓸한 웃음만 지었지요. 한편 이 마을에 또 다른 젊은이가 살고 있었어요. 방앗간집 아들로 역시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지요. 젊은이는 매일매일 아버지를 도와드리며 열심히 방앗간 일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궁전에서 사람이 찾아왔어요. 전국의 방앗간 주인은 모두 궁전에 모여 일하라는 임금님의 명이 내렸소. 그러니 방앗간 주인은 명을 따르시오. 방앗간집 젊은이는 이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했어요.
궁전의 곡식을 다 찌으려면 정말 힘들 거야. 게다가 궁전에서는 먹을 것도 잘 안 주고 종일 일만 시킨다던데. 젊은이는 나이 들어 몸도 약하신 아버지가 걱정, 걱정되었어요. 아버지, 궁전에는 제가 갈게요. 아들의 말에 아버지는 손을 내저었어요. 안 된다, 얘야. 궁전 일이 얼마나 고된지 아니? 괜찮아요. 전 이렇게 젊고 건강한 걸, 건강한 걸요. 젊은이는 아버지가 말리는 것을 뒤로하고 짐을 꾸려 궁전으로 떠났어요. 홀로 남은 늙은 아버지는 방앗간에서 바쁘게 일했어요. 마침 가을 걷이가 한창일 때라 일이 많았지요. 일이 산더미인데 자네 아들은 왜 코빼기도 안 비치나? 밀을 찌우러 온 마을 노인이 딱하다는 듯 물었어요. 우리 아들은 나 대신 궁전에 일하러 갔네. 자네 대신 궁전에 갔다고? 저런 괘씸한 녀석. 궁전 일이 힘들어서 나 대신 간 거라니까. 아버지가 이유를 말했지만 노인은 고개를 절레절레하며 쯧쯧거렸어요. 젊은이가 아버지 대신 궁전에 갔다는 소문은 온 마을에 금세 퍼졌어요. 일이 저렇게 많은데 방앗간집 아들은 궁전 구경을 갔대요 글쎄. 그것도 아버지 대신 간 거래요. 아버지는 뼈 빠지게 일하는데 에잇 불효자 같으니라고. 방앗간 앞을 지날 때면 너나 할 것 없이 수군댔지요. <clears throat> 세월이 흘러 부자 젊은이와 방앗간 젊은이가 죽음을 맞이했어요. 두 사람은 하느님 앞에 나란히 서서 심판을 받았지요. 그래, 너는 살아있는 동안 무슨 일을 했느냐? 하느님이 엄숙한 목소리로 방앗간 집 젊은이에게 물었어요. 네, 전 아버지를 도와 방앗간, 방앗간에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궁전 방앗간에서 일을 하기도 했답니다. 오, 그래? 네가 바로 아버지 대신 궁전에 일하러 갔던 젊은이로구나. 못된 임금이 밤낮으로 일만 시켜서 고생이 많았지? 아닙니다. 제가 간 걸 천만다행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버지가 가셨다면 분명 큰 병이 나셨을 테니까요. 하느님은 젊은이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허허허, 그래, 아버지를 위하는 네, 네 마음이 갸륵하구나. 너야말로 진정한 효자다. 자, 너는 천국으로 가거라. 아버지를 진심으로 모셨던 젊은이는 그렇게 천국에 가게 되었답니다. 이번에는 하느님이 부자 젊은이에게 똑같이 물었어요. 그래, 너는 살아있는 동안 무슨 일을 했느냐? 그러자 부자 젊은이는 자신 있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저는 아버지께 귀한 음식을 자주 대접해드렸습니다. 음, 그래? 그럼 아버지가 기뻐, 기뻐하였느냐?
그러셨겠지요. 저를 두고 온, 온 마을에 효자라는 소문이 자자했거든요. 네가 효자라고? 넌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한 불효자다. 벼락같이 떨어진 하나님의 호통에 젊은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네, 제가 불효자라고요? 너는 아버지의 물음에 한 번도 제대로 대답하지 않고 쏘아붙이기만 했다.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정성껏 대답하는 것이 효도의 기본이거늘. 진수성찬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대접해야만 진정한 효도이니라. 결국 부자 젊은이는 하느님의 심판에 따라 지옥에 가게 되었어요. 진정한 효도란 재물이 아닌 마음으로 하는 것임을 몰랐기 때문이지요. 뒤늦게 깨달은 부자 젊은이는 후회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답니다. 주인을 살린 개. 어느 마을에 한 가족이 개 한 마리를 기르며 살고 있었어요. 그 개는 오랫동안 가족과 함께 지내며 온갖 사랑을 듬뿍 받았지요. 특히 어린 아들에게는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였어요. 우리 절대 떨어지지 말자. 밤에도 같이 자는 거야. 아들은 개를 침대 곁에 재울 만큼 늘 함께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개가 갑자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며칠 후에 죽고 말았어요. 넌 항상 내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엉엉. 아들은 죽은 개를 부둥켜 안은 채 목 놓아 울었어요. 얼마 후 아들이 소맷부리로 눈물을 쓱 닦으며 입을 열었어요. 아버지, 개를 우리 집 뒤뜰에 묻어주고 싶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단호하게 고개를 내저었어요. 그건 안 된다. 아무리 가족같이 지냈다 해도 이미 죽은 개잖니. 그럼 내 친구를 아무 곳에나 내버리란 말씀이세요? 싫어요. 흑흑. 아들이 다시 흐느끼기 시작하자 엄마가 아들을 편들었어요. 여보, 우리가 사랑하던 개예요. 뒤뜰에 묻어줍시다. 저는 반대예요. 개를 집에 묻는 건 좀 꺼림칙해요. 딸은 아버지 편을 들고 나섰어요. 이 문제로 가족끼리 한참 옥신각신하자 결국 아버지가 말했어요. 현명하신 랍비님께 여쭤보도록 하자. 랍비를 찾아간 가족이 문제를 얘기하자 랍비는 한참 생각하더니 빙그레 웃었어요. 이 문제는 제가 결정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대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 테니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그러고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래전 어느 농가에 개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농가의 가족은 같이 지낸 개를 한 식구처럼 아꼈지요. 특히 농부의 아들은 어릴 때부터 개와 함께 자랐기에 개에게 더욱 사랑을 쏟았어요. 이건 비밀인데 너한테만 얘기해주는 거야. 종종 아들이 개에게 다가가 소곤거리면 개도 귀를 쫑긋 세우곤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농부의 가족이 모두 집을 비우게 되었어요. 혼자 남은 개는 집안을 쭉 둘러보고는 한가로이 기지개를 켜고 엎드렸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쉿, 쉿. 뱀이 어디에선가 나타나 우유통 쪽으로 기어가는 게 아니겠어요? 컹컹, 컹컹. 개가 사납게 짖으며 쫓아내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뱀은 순식간에 스르륵 우유통 속으로 들어가 버렸지요. 잠시 후 통 속의 우유에 뱀의 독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얼마 뒤 농부의 가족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 잘 보고 있었니? 혼자서 많이 심심했지? 농부는 개를 어루만지며 반가워했지만 개는 이상하게도 꼬리를 흔들지도 폴짝거리지도 않았어요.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들이 이상히 여겨 물었지만 개는 우유통을 향해 짖기만 했어요. 아, 알겠다. 우유 마시고 싶구나. 나도 마침 목이 말랐는데 같이 먹자. 아들이 우유통 근처로 가자 개는 그 앞을 막고 더 거칠게 짖었어요. 컹컹, 컹컹컹. 가족들이 모두 놀라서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얘가 오늘 왜 이러지? 참 이상하네. 자, 착하지? 우유 좀 먹게 조금만 비켜줄래? 농부의 아내가 개를 밀어내고 우유를 컵에 따른 후 아들에게 주었어요. 그러자 개는 온 힘을 다해 더 무섭게 짖어댔어요. 이 녀석 왜, 왜 이리 시끄럽게 구는 거야? 평소와 다른 개의 행동에 농부가 짜증을 내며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이것만 마시고 데려가서 달래줄게요. 아들이 우유를 마시려고 컵을 입으로 가져가면서 말했어요. 그 순간 개가 껑충 뛰어올라 아들의 소매를 덥석 물었어요. 그 바람에 우유컵이 바닥에 떨어져 우유가 엎질러졌지요. 아, 너 왜 이래? 무슨 짓이야? 화가 난 아들이 얼굴을 찌푸렸어요. 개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바닥에 쏟아진 우유를 핥았어요. 그러던 이내 푹 쓰러져서 몸부림치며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뭐야, 어디 아픈 거야? 소스라치게 놀란 아들이 개를 마구 흔들었어요. 하지만 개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지요. 맙소사, 우유 속에 독이 들어 있었던 거야. 농부가 화들짝 놀라며 소리쳤어요. 그래서 짖어대는 걸 모르고 화만 내다니. 가족 모두 할 말을 잃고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아들은 죽은 개를 끌어안고 슬피 울었어요. 나 대신 죽은 거야. 나를 살리려고 자기 목숨을 버렸어. 어머니가 아들을 토닥이며 위로했어요. 목숨을 바쳐 우리 가족을 구했으니 분명 천국에 갈 거야.
네, 어머니, 개를 마당에 묻어주고 싶어요. 개가 농부의 가족을 구했다는 소문은 금세 온 마을에 퍼졌어요. 세상에, 자기를 희생해서 주인 가족을 구하다니 저렇게 훌륭한 개가 또 있을까? 모두들 개의 의로운, 의로운 죽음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지요. 자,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결정은 여러분 몫입니다. 랍비는 미소를 띠며 가족을 둘러보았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크게 깨달은 듯한 얼굴로 말했어요. 주인을 위하는 개의 마음이 가족을 위하는 사람의 마음과 크게 다르지 않네요. 사랑을 받고 자란 개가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한 것이군요. 아버지의 말에 랍비도 덧붙였어요. 동물도 사랑을 느끼고 사람과 정을 나눈답니다. 이제 개를 잃은 우리 아이의 슬픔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버지는 눈물이 그렁그렁, 그렁그렁한 아들을 바라보았어요. 얘야, 네 뜻대로 개를 뒤뜰에 묻어주자꾸나. 그러자 가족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집으로 돌아온 가족은 개를 뒤뜰에 고이 묻어주었답니다. 탈무드 속 아름다운 가치. 진정한 효도에서 방앗간집 젊은이는 아버지 대신 힘든 일을 하러 궁전으로 갔어요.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난 행동이었지요. 이렇듯 효도는 부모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며 이를 실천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심부름을 시키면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부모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것이죠. 효도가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듯 친구와의 우정, 선생님에 대한 존경, <clears throat> 이웃에 대한 관심에도 사랑을 담아 표현할 수 있어요. 사랑은 누군가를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주인을 살린 개에서 농부의 개는 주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가족을 지켜주었어요. 그런데 이처럼 거창한 일만 사랑인 것은 아니에요. 외톨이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 꽃을, 꽃을 함부로 꺾지 않는 것처럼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도 사랑이랍니다. 또한 사랑은 더 큰 사랑을 낳기도 해요. 사랑으로 기른 개가 주인의 목숨을 구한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작은 사랑의 씨앗을 뿌린다면 훗날 커다란 사랑의 나무로 자라날 거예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삼촌 채널에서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읽어줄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봐요.